여러분, 어, 변화와 변질이라는 말은 굉장히 비슷한 말처럼 보입니다. 무엇인가가 바뀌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변화와 변질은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변화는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이라면 변질은 부정적으로 바뀌는 것이거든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인터넷에서 한 뭐 이렇게 재밌는 글을 찾았는데 변화와 변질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먼저 변화는 여우 같은 여자가 여유 있는 여자로 바뀌면 변화래요. 화난 여자가 환한 여자로, 따지는 여자가 따뜻한 여자로, 착각하는 여자가 자각하는 여자로, 밝히는 여자가 밝은 여자로, 답답한 여자가 답을 아는 여자로, 빚을 지은 여자가 빛을 내는 여자로, 그렇게 바뀌면 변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변질은 무엇인가 하면 거꾸로 된 거예요. 여유 있는 여자가 여우 같은 여자로, 화난 여자가 환한 여자로, 따뜻한 여자가 따지는 여자로, 자각하는 여자가 착각하는 여자로, 밝은 여자가 밝히는 여자로, 답을 아는 여자가 답답한 여자로, 빛을 내는 여자가 빛을 지는 여자로 바뀌면 변질이라고 합니다. 어, 변화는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이 변화이죠. 변질은 부정적으로 바뀌는 것이 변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우유가 치즈로 바뀌었다 그러면 그것은 변화입니다. 더 맛있고 또 다른 음식으로 바뀌어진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유가 썩어서 악취가 난다면 그것은 변질인 것이죠. 특이한 것은 영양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썩어질 때 더 고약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것이요, 우리 신앙인의 삶에도 저는 적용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변화하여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의 연수가 차면 찰수록 더 멋있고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더 변질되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우리는요, 늘 변화와 변질 속에 그 사이에 서 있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변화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요, 변질의 사는 사람, 변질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간혹 뉴스나 신문에 보면 아주 유명한 목사님들, 크리스찬들이 변질되어서 잘못된 행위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마다 참 아프지요. 성적인 문제나 물질적인 문제, 권력과 명예, 이런 탐욕들에 빠져져서 더 이상 헤어나올 수 없는 길을 걷는 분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뭐 우리 목사님 이야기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같은 목사로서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제가 아는 분, 이렇게 아, 참 좋은 분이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저분이 그랬다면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목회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변화해야 될 그리스도인이 잘못하면요, 변질되어질 수 있습니다.
늘 긴장이 있어야 되죠. 변화와 변질이요, 그렇게 먼 관계 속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옛사람으로 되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변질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어서 변화되어지는 온전한 사람으로 더욱더 변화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본문의 핵심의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를 그 전에 설명을 하는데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로 접속사로 연결되어져 있죠. 그러면 그 전에 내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전에 핵심 내용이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떻게 권면을 하고 있는가 하면요, 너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성장이 있고 거룩한 변화를 이루어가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옛사람을 날마다 벗고 새사람을 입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안타깝게도 변질되어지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옛사람을 쫓아서 다시 신앙에 회귀하는 나쁜, 나쁜 구습을 쫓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방인들은 누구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 삶으로 너희가 다시 되돌아가지 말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고 변화된 삶이 있으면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그런 변질되는 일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쭉 이야기를 하거든요. 십칠 절에 보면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 무슨 말일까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허망한 것이, 허망한 것 같이 행하는 것처럼 허망하게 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요, 허망이고 허무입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쫓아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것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줄 줄 알고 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끝이요, 결코 행복이 아니라 허망이고 허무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 없는 모든 세상의 피조물들은 허무에 굴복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의 결론은요, 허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하죠? 전도서를 시작하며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짧은 문장 안에 한 절 안에 헛되다라는 말을 다섯 번이나 사용하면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세상에 부유함도 있고 풍요함도 있고 힘도 있고 권세도 있지만 하나님 없는 인생은요, 헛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없는 인생의 증표가 그것이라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자꾸 우리의 삶이 변질되어지면 우리의 삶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허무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인생이 허무하십니까? 인생의 참된 행복을 누리지 못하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옛 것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대한 욕망과 욕심과 정욕이 여전히 가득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 허망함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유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총명이 어두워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각이 어두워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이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모든 것이 다 선명하게 드러나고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빛이신 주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어두워집니다. 캄캄해집니다. 어떤 분은 그러실지 몰라요. 목사님, 하나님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총명한 사람들 많던데요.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사람들 많던데요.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들이 세상 속에서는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가장 큰 지식을 잃어버렸다면 사실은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할 수가 없죠. 보다 중요한 생명의 길, 구원의 길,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삶을 알지 못한다면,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들이 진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모르는 무지 속에 살아가죠. 돈이 있고 지식이 있고 명예와 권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없는 인생의 결론은요, 허무입니다. 허망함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이 열리는가 하면요, 지각이 열립니다. 천지 만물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되어져요. 꽃 한 송이를 봐도요, 꽃 한 송이가 그냥 보이지 않습니다. 그 꽃 한 송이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봅니다. 꽃을 연구하는 학자가 아무리 탁월하게 꽃을 연구하고 꽃에 대해서 잘 분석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은 그냥 물질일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꽃에 대해서 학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꽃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영광과 섭리를 그 속에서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을 바라봐도 하늘 속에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고백하고 하늘의 해와 달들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새로운 지각이 열린 것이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다윗이요, 그래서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시편 팔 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하늘을 바라보면서요, 그냥 하늘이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하늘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그 영광과 신비가 온 세상을 덮었습니다. 대단한 표현을 하죠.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늘을 바라보고 그 위에 있는 해와 달과 별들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하찮은 미물 같은 내 인생을 사랑하시고 나를 돌아보시는 것이 놀랍고 기이한 일처럼 여겨지는 것이죠. 총명함이 열린 거예요. 지각이 열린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또 옛사람을 따르며 하나님 없는 인생의 특징이 계속 나오는데 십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과 방임으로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감각 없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각 없는 자가 어떤 의미일까요? 느껴도 아프지 않는 사람, 아무런 느낌이 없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때렸을 때 몸에 병이, 되, 병이 들면 아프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 축복입니다. 아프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면요, 아픈 것을 모르고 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아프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빨리 이것을 치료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 삶을 바꾸거나 병원에 가거나 하던 것이죠. 근데 아픈 것을 느끼지 못하면요, 그렇게 느끼지 못하다 죽는 거거든요. 감각 없는 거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감각 없는 병이 있죠. 문둥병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문둥병은요, 손이 다 썩어져 들어가고 다리가 다 썩어져 들어가도 아프지가 않는 병이에요. 그렇게 썩어 들어가다 죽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자기가 자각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인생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쾌락과 정욕을 쫓지만 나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방탕하게 살고 방임한다는 거예요. 방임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돌보거나 간섭하지 않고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자기가 죄악을 걸어가며 죄악 속에 머물러 살아가지만 자기가 죽어가고 있는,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그냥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좀 쉽게 표현해 볼게요. 우리가 예수를 믿다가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다가 어떤 일로 해서 교회를 빠졌어요. 그러면 주일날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이 참 마음에 걸리거든요. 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죄책감도 들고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이것이 한 번일 때는 그렇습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쌓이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뭐 주일날 안 가도 아무렇지도 않네? 방임하게 되어져요. 그죠? 자기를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어떨까요? 삶의 모습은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자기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죄에도 아주 예민하고 민감합니다. 그런데 이 죄가요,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 삶 속에 들어와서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굳어져요. 그 죄 앞에 자신을 방임합니다. 뭐 이런 죄 져도 하나님 괜찮네요, 그렇게 말하면서 그냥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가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자기 삶은 사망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마치 문둥병에 걸려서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것처럼 신앙의 양심이 썩어 들어가고 우리의 영혼이 썩어 들어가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죠. 여러분, 살충기 아시죠? 여름에 되면 벌레들이 불을 밝혀놓습니다. 그러면 벌레들이 몸, 뭣도 모르고 불을 향해 달려가다가 그냥 전기가 흐르게 하잖아요. 그래서 벌레가 그 속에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나죠? 탁! 탁! 탁 소리가 나잖아요. 전기 충격에 죽는 거예요. 뭣도 모르고 감각이 없는 거예요. 느낌이 없는 거예요. 내가 저쪽으로 가면 잘 살 것 같은 거예요. 더 좋아 보인 거예요. 내 인생에 참된 행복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돌진해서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자기도 모르게 <laughs> 죽는 거예요. 사탄은요, 우리의 삶 속에 늘 사, 살충기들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야, 그쪽으로, 그쪽으로 가면 더 잘 살아. 그쪽으로 가면 더 행복해. 네 인생 괜찮아질 거야. 그쪽으로 마구마구 달려가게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탁 하고 부딪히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더 이상 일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신을 방임하며 그쪽으로 내버려 둔 거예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유명한 목사님이나 탁월한 크리스찬이 그렇게 되어진 것, 그 일들이요, 여러분 갑자기 일어났을까요? 아니에요. 처음에는 아, 이만큼 해보니까 괜찮네? 이 정도는 괜찮네? 자기를 자꾸 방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변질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변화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변화의 삶, 성숙하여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위해서 오늘 성경은 아주 심플한 답을 우리에게 줍니다. 이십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 절에 뭐라고 기록하는가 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너희가 그리스도를 배운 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배운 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배운 대로 행하면요, 세상이 너무나 바-, 밝게 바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우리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요, 신앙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배운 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재밌는 책이 있습니다. 로버트 폴검의 수필 중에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수필이에요. 그 내용에 보면 유치원에서 익힌 소중한 습관 열 가지를 기록하는데, 첫 번째, 무엇이든지 나누어 가져라. 두 번째, 정정당당하게 행동하라. 세 번째, 남을 때리지 말아라. 네 번째, 물건은 항상 제자리에 놓아라. 다섯 번째, 내가 어지럽힌 것은 내가 깨끗이 치워라. 여섯 번째, 남의 물건에 손대지 말아라. 일곱 번째, 남의 마음을 상하게 했을 때 미안하다고 먼저 말하라. 여덟 번째, 밥 먹기 전에 손을 씻어라. 아홉 번째, 용변 후 변기물을 내려라. 열 번째, 밖에 나가서는 차 조심하고 손을 꼭 잡고 서로 의지하라. 여러분, 아주 우리가 유치원에서 배우는 간단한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수많은 문제들이 뭔지 아세요? 유치원에서 배운 걸 지키지 않기 때문이에요. 유치원에서 무엇이든지 나누어라. 정정당당하게 행동하라. 남을 때리지 마라. 이렇게 늘 우리가 유치원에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것을요, 어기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나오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일마다 듣는 말씀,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배웠던 아주 심플한 진리, 그 진리를 우리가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중요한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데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구습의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벗고 입으라는 거예요. 그죠? 무엇에 비유하고 있죠? 옷에 비유하고 있어요. 옷에. 그죠? 구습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구습이 뭐죠? 옛날 습관이에요. 옛날 습관이 무슨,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를 믿기 이전에 우리의 죄된 습관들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변화된 존재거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게 여겨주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변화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마땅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변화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coughs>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고 변화된 존재로 우리를 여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옛사람, 구습관, 죄악된 습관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자꾸 과거로 회개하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새로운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변화된 삶에 합당한 습관을 기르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거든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습관을 만드십시오. 새로운 습관이 인격을 바꿉니다. 인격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우리 한번 스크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습관을 만드십시오. 그런데 습관을 바꾼다는 것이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 그런 말 있죠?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안 바뀌거든요. 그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뭘까요? 훈련이에요. 훈련. 습관을 바꾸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으로 살았거든요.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으로 살면서 어떤 버릇이 생겼을까요? 어떤 습관이 생겼을까요? 자기는 종이라는 거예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는 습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매사에 부정적이고 원망과 불평이 가득했습니다. 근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출애굽하셨어요. 홍해를 건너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는 거예요, 노예는. 그런데 그들 안에 있었던 구습이 있는 거예요. 사백 년 동안 젖어왔던 이 습관이요, 벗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늘 원망하고 늘 불평하는 거예요. 그 습관이 벗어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셨어요. 원래 애굽에서요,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 거리가 걸어서 십이 일 정도, 약 이 주만 하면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북쪽 길로 걸어가면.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뺑뺑뺑뺑 돌리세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에 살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그들의 옛 습관을 훈련하신 거예요. 그것을 벗어버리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새로운 습관을 입히시는 작업이 그 작업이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옛 습관을 계속 쫓아 사는 거예요. 근데 늘 옛 습관만 바라보며 살아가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에게 주신 새로운 습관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훈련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제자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습관을 내 삶 속에서 길들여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길들여져야 되는 것이죠. 그때 어떻게 될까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성경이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벗고 입는 것이 뭘까요? 아까 옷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옷을 한번 입으면 계속 입고 다니나요? 지금 옷 입고 오신 분들 중에서 한 달 전에 입었던 옷 지금까지 입고 있는 분 계신가요? 아니죠. 밤이 되면 때 묻은 옷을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새 옷을 입습니다. 깨끗한 옷을 입죠. 우리 신앙생활이 그거라는 거예요. 예수 믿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 옷을 입는 새로운 습관을 우리의 삶 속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목사님, 저는 예수 믿어서 이젠 천국 가요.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죠. 천국, 어차피 천국 티켓을 따놨으니까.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에 대해서. 신앙은 그것이 아닙니다. 신앙은요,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기에 이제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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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날마다 거룩한 변화를 일으켜가고 날마다 주님을 쫓아가는 진리 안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기 위해서 너희 안에 구원을 날마다 이루라고 합니다. 아니, 구원받았는데 또 무슨 구원을 이룹니까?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 주님 앞에 서는 데 쓸 때 그때 구원이 완성되어지는 것이죠. 그 완성의 걸음을 걸어가기 위해서 날마다 구원받은 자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신앙은요, 과거에 묶이면 안 됩니다. 현재 진행형이어야 돼요. 오늘 날마다 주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는데 참 중요한 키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심령을 새롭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심령이 뭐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참 특이한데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가 우리 삶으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마음속에 세상의 것, 죄악의 것을 늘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에 그것으로 채우면요, 예수를 믿지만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의 행동은요, 변질되어져서 죄의 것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근데 우리 안에 예수를 믿음으로 오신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나의 주권자로 인정하고 그분을 나의 보좌에 모셔드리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거룩한 변화를 일으켜가고 새 사람으로 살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 심령이 새롭게 되어 라는 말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보좌에 앉혀드릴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거든요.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되도록 인도해 가시거든요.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우리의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성령님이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성령님을 마치 내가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면 저 밖에 있던 유령 같은 성령님이 내 안에 쑥 들어와서 나를 막 다스리고 난 내 인생에 형통함을 주고 만사형통의 일들이 일어나는 그런 나의 성공을 위한 도구처럼 성령님을 생각합니다. 성령님 그런 분 아니세요. 성령님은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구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을 인정하고 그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기 시작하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열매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의 삶에 거룩한 변화라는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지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진짜 사람의 변화는요, 성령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러분, 저는 목회자로서 목회 여러 사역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 한 가지가 바로 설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르고 싶었어요. 설교 일주일에 주일날 삼십 분 설교하잖아요. 이 삼십 분 설교는요, 하나님이 주신 마법의 시간입니다. 왜 마법의 시간인가 하면, 이 짧은 삼십 분의 설교이지만 이 삼십 분의 시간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인생의 진리를 발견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낙심했던 사람들은 그 낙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리는 시간이 짧은 삼십 분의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의 설교의 시간은요, 마법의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 마법의 시간을 누가 일으키는지 아세요? 제가 열심히 설교 준비하거든요. 월요일부터 설교 본문을 잡아서요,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필요한 예화는 없나 이렇게 생각도 하고 또 설교 원고를 작성을 합니다. 원고를 작성하면 논리적으로 이것이 잘 작성되어졌는지 고민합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때때로는 서서 설교를 하는 연습도 해요. 그래서 잘 준비해서 열심히 선포합니다. 근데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누가 변화시킬까요? 제가 변화시킬까요? 아니죠. 성령님이세요.
열심히 목회자가 설교 준비해야 되죠. 그러나 진짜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항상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먼저 하는 일이 있어요. 기도하는 일이에요. 성령님, 우리 예배 가운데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여 주셔서 사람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이 힘을 얻고 낙심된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거룩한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을 오늘 우리 마음에 모시고 드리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변질은 사망의 길입니다. 변화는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 앞에 변질의 길이 있고 변화의 길이 있습니다. 오늘 내 마음에 세상의 것으로 가득 채워져서 우리가 완악하고 무감각해지면 변질의 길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거룩한 변화의 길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옛사람을 날마다 벗고 새사람을 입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습관을 기르십시오. 믿음의 습관을 가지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